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한덕수 어, 총리 탄핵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지면서 이상한 소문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주로 좌파 쪽에서 나오는 소문인데요. 한덕수 총리 탄핵 선고를 우리 윤 대통령 선고하고 같이 한다는 겁니다. 물론 헛소리라고 생각하지만 반드시 또 그렇지만 않다고 생각하는 것은 좌파 쪽이 우리 쪽보다 탄핵 관련 정보가 훨씬 많고 빠릅니다. 왜냐하면 정계선 재판관 남편이 진보 변호사이고 이미선 여동생이 윤 대통령 탄핵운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관련 정보 입수가 빠르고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 탄핵 재판 자체가 우리 쪽에서는 아주 불리한, 한마디로 말해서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게임을 하는 것과 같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소문에 따르면 선고를 같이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한 총리 선고를 먼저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건데요. 가장 먼저 한 총리가 돌아오면 최상목 권한대행이 했던 행위가 무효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대표적인 것이 조한창 정계선 재판관 임명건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에서도 한 총리 탄핵이 각하 또는 기각 선고가 내려지면 최상목이 했던 재판관 임명은 무효라고 생각하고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을 헌재에서 아주 부담스럽게 생각을 해서 한 총리와 윤 대통령을 같이 선고하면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윤 대통령 탄핵을 단독으로 인용할 경우에 국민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하니까 한 총리는 풀어주면서 이른바 물타기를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한 총리는 각하 또는 기각하고 대신 윤 대통령을 인용하면 재판관들로 봐서는 부담이 훨씬 덜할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하나는 한 총리 선고를 먼저 하면 재판관들의 성향을 미리 알 수 있고 사전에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또 내란죄에 대해 헌재가 어떤 판단을 하는지를 미리 알 수 있는 이른바 윤 대통령 선고 예고편이 될 수 있어서 한, 한 총리 선고권이 상당한 부담감을 재판관들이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한 총리 선고에서 재판관들이 결정한 내용이 이진숙 방통위원장 때와 같이 나온다면 우리가 예상하던 대로 사 대 사 구도가 굳어져서 윤 대통령 선고에도 같은 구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한 총리 탄핵에도 윤 대통령의 내란죄 부분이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재판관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사전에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이유로 인해서 문형배를 중심으로 하는 헌법재판관들이 한 총리와 윤 대통령을 같은 날 선고하는 방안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소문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좌파 진영에서 중점적으로 나오는 이야기고 명백한 꼼수, 허무맹랑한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결과로 인한 후폭풍이 무서워서 한 총리 선고를 뒤로 미뤘다가 대통령과 같이 선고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반발을 사게 될 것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는 말 그대로 한 나라의 대통령에 대한 선고를 하는 건데 국무총리 선고와 같이 해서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 또는 분산시키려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책임까지 지게 될 겁니다. 한 총리 탄핵건은 내용도 간단하고 또 심리 기일도 윤 대통령보다 일주일 빨랐습니다. 그래서 한 총리 선고를 하루 빨리 해서 업무에 복귀시켜야 합니다. 지금 나라꼴이 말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윤 대통령 탄핵 선고는 그야말로 심사숙고를 해서 온 국민이 뭘 원하는지 예, 그런 원하는 결정을 내려줘야 할 것입니다. 헌재 심리 예, 과정에서 백 일 하에 드러났지만 윤 대통령을 내란 우두머리로 몰고 가게 했던 핵심 증인 두 명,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과 홍장원 전 국정원 제일 차장의 증언이 허위로 어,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헌재가 정상적으로만 결정을 내린다면 우리 윤 대통령 어, 탄핵 선고권은 각하 또는 기각이 확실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도 좌파 재판관들과 민주당은 만역을 투입하려고 했다가 실패하고 또 이어서 만장일치로 의견을 모으는 척하면서 인용으로 몰고 가려는 온갖 꼼수를 지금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한 총리와 윤 대통령 선고를 같은 날 해서 탄핵 결과로 인해서 자신들에게 돌아올 파장을 최소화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는 것입니다. 이번 윤 대통령 탄핵 재판으로 인해서 헌재는 국민들의 신뢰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이제는 헌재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을 사람이 많지 않을 겁니다. 문형배와 이미선은 다음 달 퇴임하면 그만이지만 남은 재판관들은 실추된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과연 어떻게 회복을 해야 합니까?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공영방송을 한번 보십시오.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좌편향 수뇌부가 조직을 지휘하면서 국민들의 신뢰를 얼마나 잃었습니까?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서 수뇌부는 떠나갔지만 조직에 남은 후임자들이 조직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도 얼마나 힘들게 노력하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그것이 지금 바로 헌법재판소의 현 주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영 논리에만 갇혀서 국가와 국민 그리고 자신의 조직은 안중에도 없는 좌편향 재판관들, 정말 한심하고 역사적인 손가락질을 어떻게 견뎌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법과 논리에 따라서만 우리 윤 대통령 탄핵 재판을 진행해 주시기를 그야말로 진심으로 바랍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은요, 민주당이 지키는 것이 아니고 정직하고 열심히 살아왔던 우리 윤 대통령하고 우리 국민들이, 우리 애국 국민들이 지켜나간다는 사실을 함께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